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에스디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내신 삼 등급이 이제 이런 식으로 대학을 지원하면은 과연 안정적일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는 내신 한 삼 등급이라 가정을 해봐요. 그래서 이제 가천대, 경기대, 단대, 상명대, 서울여대, 세종대, 인천대 작년 입시 결과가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가천대 같은 경우에는 뭐 칠 컷이 삼 점 팔 등급이 나왔고요. 경기대는 평균이 삼 점 오 등급에 최저가 이제 사 점 공오 등급. 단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삼 점 이가 평균이었고 삼 점 칠이 최저. 상명대는 삼 점 공사가 평균, 사, 사 점 일삼이 최저. 서울여대는 삼 점 일이 평균, 삼 점 팔이 최저. 그리고 세종대는 삼 점 팔 등급 평균이었고 칠 컷도 삼 점 팔 등급. 인천대는 사 점 공사가 평균, 칠 컷이 사 점 이사예요. 그러니까 내가 삼 등급이면 전체적으로 안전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를 한번 삼 개년을 한번 알아볼까요? 어, 일단은 여기 가천대부터 알아볼게요. 가천대는 어땠냐? 가천대 의공학과. 가천의 의공을 보면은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팔오 등급이 칠 컷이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구 컷은 이 점 구이 등급. 그리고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꽤 많이 올라갔어요. 그죠? 이 점 사육이 칠 컷이었고 이 점 오오가 이제 구 컷이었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내가 삼 등급으로 요때 한번 이겼네요. 그죠? 어, 경기대 관광문화 콘텐츠, 경기대 관광문화 콘텐츠를 보면은 경기대 관광, 아, 관광문화 콘텐츠를 보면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이 점 칠이 평균이었고요. 그리고 이 점 팔이 최저. 여기, 여기를 입결 일, 입결 이로 갈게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같은 경우에 평균이 이 점 육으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최저는 이 점 팔 등급. 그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평균이 삼 점 오에 최저가 사 점 공오. 그러니까 삼 등급으로 합격했었던 적은 요때 한번. 그리고 단대 컴공 같은 경우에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보면은 단국의 컴을 한번 보면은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이칠이 평균이었어요. 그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이 점 일육이 평균이었고 꼴등이 이 점 삼육이었고요. 작년에가 삼 점 이에 삼 점 칠. 그 다음 상명대 문헌정보를 보면은 상명의 이제 문헌을 보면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평균이 이 점 칠사였고요. 그리고 최저가 이 점 구삼이었고요. 칠 컷은 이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칠 컷을 공개했는데 이때 이 점 육이, 이천이십오 학년도가 되니까 삼 점 공사에 사 점 일삼을 보여줘. 그러니까 삼 개년 봤을 때 한 번 이겼네요. 그죠? 그 다음에 서울여대 생명환경.
서울여대의 생명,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생명, 요, 여기가 이제 그 뭐야, 학과가 좀 변해가지고 여기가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 여기가 이제 그 평균이 이 점 일 등급이 최저가 이 점 삼 등급이었어요. 이천이십사 학년도가 되니까 여기가 어떻게 되냐, 평균이 이 점 오 등급이 되고, 그리고 여기 이천이십오 학년도 되니까 여기가 평균이 삼 점 일에 최저가 삼 점 팔을 보여주죠. 그러니까 삼 개년 봤을 때 삼 등급이 합격했던 건 또 요때밖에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는 어, 세종대 지구자원, 이것도 아닐 것 같죠. 느낌상 아닌 것 같지. 어, 세종대 지구자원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이 점 사가 평균이었고 이 점 칠구가 최저, 작년 같은, 그러니까 재작년은 이 점 삼이 평균, 이 점 공삼이 평균, 이 점 이가 칠 커. 근데 작년에가 이제 삼 점 팔이, 삼 점 팔이. 그리고 인천대 일호 교육, 인천대 일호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평균이 삼이었고 칠 컷이 삼 점 공오, 그 다음에 이 점 육칠에 이 점 오구로 올라가고요. 올해가 이제 크게 내려왔네. 여기서는 이제 두 번 연속 이겼네. 어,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는 여섯 개를 이제 다 요런 식으로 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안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내신 삼 등급이면 어, 여기 경기대랑 상명대 정도를 그냥 안전하게 쓰고 나머지 네 개를 높일까? 뭐 요런 생각을 하죠. 그죠? 이렇게 여섯 개를 고만고만하게 이 입시 결과로 쓰지는 않을 테니까. 근데 지금 여기에서 안전한 게 있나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 그리고 가천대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내신 산출이 바뀌었고요. 어, 경기대는 작년에 크게 무너진 거고, 단대도 마찬가지죠. 단대 크게 무너진 거고, 상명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신 삼이 원래 비빌 쪽의 대학인데 올해 최저 기준 폐지가 되고 추천 인원이 폐지가 되고, 서울여대 정도야 뭐 삼 등급이 쓸만한 쪽이죠. 여기는 웬만하면 쓰면 되지 않을까. 근데 여튼간에 올해는 점수가 좀 많이 내려와서 반등할 수도 있는 쪽, 세종대는 당연히 쓰면 안 되는 쪽, 그죠? 인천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최저가 이제 이합육에서 이합칠로 완화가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도 입시 결과 상승할 거, 그러니까 점수랑 상관없이 상승할 라인은 이제 인천대가 있고 상명대가 있고 요 가천대, 요 세 놈은 이제 입결이 그래도 상승할 놈들이요. 그러니까 내가 여섯 개를 이렇게 쓰면 되게 안전할 줄 알았는데 진짜 이렇게 재수 없으면 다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서울여대 정도야 이제 붙을까 말까 하는 거고, 경기대도 여기가 이제 최저가 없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삼 등, 그리고 얘는 서울이거든요. 그러니까 경기대 관광은 또 세요. 그러니까 경기대 관광은 센데 여기가 입시 결과가 저렇게 나왔다고 해서 어 저걸 내가 안전하게 생각하고 할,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입시 결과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안전하게 썼는데 전체적으로 다 떨어지는 경우들이 이제 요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런 것들이 왜 발생하냐? 내가 내 점수에서 필터를 한단 말이에요. 내가 삼 등급이면 어 삼보다 뭔가 삼 등급을 합격할 수 있는 학과가 쭉 나와. 그러면은 그러면 거기서 내가 선택을 하는 거죠. 어 그래도 이 대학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이 대학의 이 학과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학과 몇 개 안 나와. 막 예를 들어서 뭐, 뭐 세종대 아니면 서울여대 뭐 명지대 이런 데서 막 한두 개밖에 안 나와. 삼 등급 막 그렇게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이제 안전한가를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막 추천할 쪽에 라인 삼 등급이 아, 예, 가천대 이게 안전해 보인다. 뭐 경기대도 안전해 보인다. 뭐 상명대도 진짜 안전해 보인다. 서울여대도 안전해 보이고 막 인천대도 야 이거 너무 안전한 거 아니냐? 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거에 대한 팩트 체크를 해야 돼요. 삼 개년 봐야 되고 올해 입시 결과가 맞는지, 그리고 이제 올해 전형이 바뀐 부분은 없는지 이런 걸 잘 체크한 다음에 이게 진짜 안전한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되고, 그리고 안전 라인이 안전하지가 않으면은 우리는 예를 들어 아까도 말했지만 얘랑 얘 지금 안전하게 생각을 하면서 가고 있는데 이게 무너지면 나머지 네 개는 더 무너지는 거죠. 왜? 나는 내신 삼 등급에 저기 경기대랑 서울여대를 딱 안전하게 쓰고 나머지 네 개를 이제 국승세단으로 쓸 거야 라고 하면서 높일 거잖아요. 그죠? 그럼 안전 라인이 무너지면은 그 위에 라인은 당연히 무너지겠지. 그러면은 생각지도 않은 정시까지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니, 극단적으로 이제 이런 학과를 이제 갖고 왔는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과라는 게 되게 웃긴 게 저희랑 상담했었던 친구 중에서 뭐 어떤 친구는 수원대 경영이 떨어진 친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삼 년 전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 삼 년 전 이야기인데 수원대 경영학과를 내신 삼 등급 학생이 떨어져. 그때 수원대 경영은 내신 평균 삼 점 팔 등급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떨어졌어. 왜냐면 그 다음에 그 수원대 경영이 평균 이 점 칠로 올라간 적이 있어요. 왜 그랬냐? 최저가 완화됐었거든. 그리고 그 전에 그 수원대가 되게 크게 내려왔었고, 그래서 이제 몰릴 요인이 있었는데 최저까지 완화돼가지고 진짜 크게 몰렸어요. 근데 그 친구는 수원대 교과 하나 쓰고 오종합을 쓴단 말이에요. 왜 수원대가 내가 내신 삼 등급인데 수원대를 떨어질 생각이 있나요? 없지. 그럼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수원대는 붙는다라고 생각하고 일 교과에 오종합 썼는데 오종합이 다 떨어지고 그 친구가 이제 재수하면서 저희한테 왔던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근데 결국은 이제 또 교과를 어딜 가냐면 국민대를 가요. 이것도 저희가 막 영상으로 말을 했었던 이야기인데 국민대 정치외교를 또 합격을 해요. 문 닫으면서 또 합격을 해. 그래서 어, 안전 라인이 진짜 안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 대학은 내신 삼 등급으로 안전한 라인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경기대는 당연히 내신 삼 등급은 안전하겠지. 근데 학교장 추천의 관광문화 컨텐츠가 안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서울여대 내신 삼 등급을 안전한 것들이 당연히 있겠죠. 그렇지만 서울여대 생명환경공학과는 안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상명대도 내신 삼 등급을 쓸만한 학과가 있겠죠. 그렇지만 문헌정보는 아니라는 거예요. 인천대도 내신 삼 등급으로 당연히 일반 학과는 쓸 거예요. 그렇지만 일 호 교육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신 삼 등급으로 쓸만한 쪽에 라인은 많지만 이 학과를 고르는 순간 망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 선정보다 더 중요한 게 학과 선정이에요. 그러니까 안전한 학과가 어디가 있는지, 아니면 상향할 때도 상향할 때도 당연히 이번 시대는 여기다 상향하면 안 되고 여기다 상향하면 안 여기는 상향하면 할 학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학과가 아니야. 그러면 가천대에서도 의공학과가 아니라 다른 학과, 경기대도 관광문화가 아니라 다른 학과, 단대도 컴공이 아니라 다른 학과, 상명대도 문헌정보가 아니라 다른 학과, 다른 학과 정도에서 상향을 해야 되지 이 학과에서 쓰면은 그냥 정말 변수 없이 떨어지는 거고 경쟁률 거의 한 삼, 사십 대 이상 나올 대학의 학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내신 삼 등급이면 요 라인 정도에서 쓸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 학과들은 좀 조심해서 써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내신 삼 등급이 요 대학들이 안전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